안녕하세요. 한건이엔씨 영어학원 교수부장 봄쌤이라고 합니다. 다가오는 시월 이십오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중삼 학생들이 궁금할 내용들을 모아 모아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급 아니면 대학 못 가요?
내신 오 등급제 일 등급은 쉽다. 기존 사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늘어난 일 등급. 일 등급 아니면 대학 못 가니까 자퇴, 속출. 더 이상 뜬 소문에 좌지우지 되지 마시고 객관적인 데이터로 일 등급의 가능성을 점쳐보겠습니다.
봄쌤, 봄쌤, 그러면은 고등 영어 많이 어렵나요?
중학교 영어와는 다른 고등 영어, another level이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어디가 어떻게 다른지 모르셨을 겁니다. 한건의 고삼 입시까지 전담하는 전문성을 바탕으로 중학교 영어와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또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를 낱낱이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봄쌤, 그러면 이 학교는 어때요?
아, 이 학교, 저 학교. 사실 우리 아이들한테 가장 중요한 건 내신을 잘 받을 수 있는 학교에 대한 선택일 겁니다. 학교의 경향을 알려면 기출 문제를 봐야 되는 건데 사실 굉장히 비밀스러운 부분이죠. 한건에서 다년간 분석해온 출제 경향을 바탕으로 누구보다 자세하고 객관적으로 학교에 대해서 낱낱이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시월 이십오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낱낱이 파헤쳐 드릴 테니까 꼭 만나면 좋겠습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